아, 여기 멕시코 유카탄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아, 어, 타바스코주입니다. 어, 타바스코주 안에, 어, 주도인 비야 에르모사, 비야 에르모사라는 그 도시에 지금 지나가다가 들-, 들렸어요. 아, 이게 재밌죠? 그, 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그 타바스코 소스를 우리가 사실 많이 먹는데, 그, 뭐, 그, 특히 멕시코 타바스코 소스는 세계적으로 유명하잖아요. 예. 근데 그 타바스코 소스가 처음에 개발되고, 어, 또, 어, 시작된 데가, 아, 이, 아, 비야 에르모사라는 저 동네에 타바, 그, 그래서 이게, 어, 타바스코 주입니다. 타바스코 주에 지금, 어, 어, 비야 에르모사 동네를 지금 와가지고 지나가다가 우연히 이렇게 발견을 했어요. 근데 굉장히 동네가 그, 어, 어, 비야 에르모사라는 게 뜻이 뭐라 그랬어요?
Beautiful City.
아, 그게 저 Spanish 말로, 아, 비야 에르모사라는 그 말이 그 Spanish, Spanish 말로 그 beautiful city라는 아름다운 도시라는 그런 그 이름이랍니다. 그래서 그 어저께 저녁에 도착해서 잠깐 보고 지금 아침에 또 다시 도는데 여기 호수가 많아요. 어, 강도 있고 호수도 있고 하여튼 굉장히 그 물이 많고 그리고 그 넓은 지역에 에, 하여튼 그 살기 좋은 그런 멕시코 중에서도 살기 좋은 그런 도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오늘 도, 다, downtown central로 해가지고, 어, 동네를 한 바퀴, 어, 돌아보도록 이제 하겠습니다. ¿Cómo te llama? Alright. <laughs> Okay, I like it. I like it. Mucho bonito.
도시가 도시가 대체적으로 깨끗하네.
멕시코가 몇 개 주로 돼 있어요?
삼십이 개.
아, 삼십이 개 주라고 그럽니다. 멕시코가. 근데, 어, 그 중에서 그, 이 타바스코 주 안에 있는 비야 에르모사 동네가 너무 도시가 아름다워서요. 어, 여기 그, 뭐야,
미국의 백화점도 그렇고 뭐 여기 저
이거 뭐야, 지금 다른 멕시코에서도 여기를 놀러를 많이 온다 그럽니다.
차가 어디가 산 위인데
여-, 여행을 많이 온대요. 예. 아, 그 유명한 곳입니다.
산, 산 저 어디
아주. 아, 이 성당 이름이 뭡니까?
Diócesis de 타바스코.
아, 이게, 이게 타바스코 주의, 아, capital 도시에 있는 아주, 아주 그 멋있는 동, 성당이네. 어.
그렇네.
미사를 보고 있네요.
멋있어? 괜찮아. 여기 비야에르모사, 어, 아름다운 도시라고 그럽니다. 여기 공원을 왔어요. 이거 중앙, 그러니까 다운타운 그 중앙에. 근데 공원이 아예 굉장히 아름다워요. 여기 뭐 물의 도시 같이, 어, 물도 많고 좀 습한 좀, 어, 지역이에요. 어느 쪽으로 갈까요? 계속 호수가 굉장히 기네.
저것도 많이 찍고.
어, 그래요? 어, 그, 추- 예, 이렇게.
이쪽 요렇게 요렇게 가보자. 요 새도 이쁘다.
어, 아유, 여기 악어도 있대, 막 악어.
특이하네, 새.
여기 걷다가 악어 확 나와. 조심하세요.
네.
어. <laughs> 예, 예.
이쪽으로 가보자, 저.
저기, 아, 무슨 탑들도 많고, 길 건너에는 그 밀림 지역이라 역시 그, 그, 저기, 이런 팜 트리 같은 것들이 많네. 새가 고기를 잡아서 입에 물고 있네. 여보, 이 앞에 그 새 좀 봐. 어? 새가 너무 이쁘다. 아유, 어쩜 저렇게 목 좀 봐. 목, oh my god.
오.
야, 악어가 사이즈가 있어. 어? 꽤 크죠, 뭐? 그게, 그 새 바로 뒤, 뒷공문에 있는데, 어우, 저 바로 저기 앞에 지금 악어가 있어요. 어? 저 새, 새, 그 바로 뒤에 악어가 있네요. 아! 에! 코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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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에이! <laughs> 여기도 악어가 있네.
물속에 못 들어가겠구나.
어.
입이 떴다, 여기야.
어? 어, 그러네. 이 악어가 이렇게 부글부글하니, 부글, 이렇게 많으니, 이거, 물속에, 저기 올, 저 한 마리 올라와 있다, 저기 위에.
어, 올라오.
야, 여기 진짜 시민공원인데, 앞에가 이렇게 분수가 나오고 있고, 저, 저, 어휴, 악어가 되게 많어. 어? 악어가 금방 쫙 도망가네, 그리. 아, 악어가, <laughs> 어? 열대지방에 오니까 이 망고 나무가 주변에 공원에 많아요. 근데 뭐, 저기 뭐, 저 주렁주렁 열려가지고 <laughs> 되게 많네. 이거 따먹으면 돼요, 그냥. 어? 어, 망고 나무가 이렇게 큰지를 몰랐습니다. 애플망고도 이렇게 커요. 근데 이제 애플망고는 사이즈가 좀 있지. 어, 그런 공원에 지금 왔습니다.
이거 얘기한 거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영상은
비야 에르모사를 떠납니다. 여기가 열대, 열대 지방이에요, 열대 지방. 그러니까 숲속은 뭐 아주 숲이나 들판은 다 푸르르지, 다 초록색인데, 아, 살아, 어, 습기가 대단해. 어, 여기서 살아보지 않은 사람들은 여기 살기가, 적응하기가 쉽지 않겠어요. 여기 주 이름이 뭐야? 벨라, 베라크루즈야? 베라크루즈 주의 Hola! 베라크루즈. I'm traveler. I'm traveler. Uh, but I saw in a cafe. Toro. What do you mean this one? Cafe?
Café es este.
Coffee? Coffee?
Ajá.
Co- coffee.
Sí.
Oh, coffee. Oh, oh, coffee. Oh, I said. How about this one? Oh, this all coffee?
Sí, todo este.
Oh, coffee. Oh, coffee. Oh, I see, I see. How about this one?
Malvavisco de café, de coffee.
Coffee.
Son los toritos.
오. <laughs> I thought, I thought. 아, 지금 프리웨이를 타고 오다가 옆에 뭐 카페라고 큰 사인이 여러 개 붙어가지고 잠깐 들려봤습니다. 근데 그게 그 가보니까 이 그 근처에서 어, 생산되는 커피를 그 갈아가지고 이렇게 봉지에 넣어가지고 파는 어, 그런 가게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는 뭐 이렇게 여행하면서 길거리 음식, 길거리에서 파는 것들이 많아요. 어, 그래서 그런 거를 이렇게 에, 저 관심 있게 보면은 재미난 또 어, 먹을거리, 볼거리가 있습니다. 여- 여기?